비염 완화, 이 재료가 답이다. 유근피. 유근피에는 플라보노이드, 타닌, 카테킨 등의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유근피의 염증 완화 효과는 비염 및 알레르기성 호흡기 질환의 예방과 치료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작두콩. 작두콩은 다른 콩류에 비해 비타민 A나 비타민 C가 많아 면역력 증진에 도움이 됩니다. 따라서 기침과 천식은 물론 비염과 축농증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생강. 강력한 항산화 물질과 항염증 효과가 있는 생강은 면역체계를 강화하고 염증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생강에 풍부하게 함유된 진저롤 성분은 생강 특유의 향과 맛을 낼 뿐만 아니라 항산화, 항염증, 항균 효과가 있어 비염을 유발하는 코의 염증 완화에 큰 도움이 됩니다. 검은콩. 검은콩은 비타민 B, 필수 아미노산, 아놀레산 등이 풍부해 기침이나 가래를 삭이고 면역 기능 강화에도 효과적입니다. 또한 검은콩에 포함된 사포닌은 면역력 증강 및 원기 회복 그리고 항암 효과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포닌을 다량 섭취할 시 요오드를 배출시켜 갑상선 기능을 저하시키기 때문에 김, 미역, 다시마 등 요오드 성분이 풍부한 식품과 함께 먹는 것이 좋습니다.